오늘은 전력설비 관련주와 음식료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국전력공사가 사십일조 원 규모의 인도네시아 송전망 구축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전력설비 관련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세명전기가 가장 빠르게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세명전기는 미래 전력망으로 떠오르고 있는 에이치브이디씨 송전선로 금구류 개발을 완료하고 허가 승인 절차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명전기는 사실 전력설비 테마의 후발주격으로 움직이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육십일선 부근에서 쌍도지 캔들을 만들고 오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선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재룡산업이 두 번째로 상한가 들어갔고요. 한전산업이 세 번째로 상한가에 안착했습니다. 한국전력공사가 한전산업의 이 대 주주로 있고요. 한전산업은 한국전력공사로부터 분리되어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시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전산업은 사실 이십칠일에 급등할 때 원전 테마로 급등을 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조정이 쭉 나왔었는데요. 이 기준 양봉의 중심이자 십오일선, 이십일선 부근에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전력설비 테마 세 번째로 상한가를 기록했고 시간외에서 이 점 칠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보통 뒤늦게 후발주로 상한가 가는 거는 상따하는 게 아니죠. 네, 전고점 부근 매물 소화 과정을 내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 자리가 주봉으로 봤을 때 과거에 저항과 지지가 맞물리는 그런 중요한 자리고요. 매물 소화 돌파를 하는지 여부가 이후 주가 향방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전력설비 테마 선도주로 움직였던 재룡전기는 사월달 지지받았던 자리, 그리고 이 사십오일선 부근에서 도지를 형성한 직후에 장대 양봉인데요. 지난 오월 십팔일에 올린 수익매매 이렇게 해보세요. 사십오일선 매수 후보 두 종목 소개해드렸는데 그때 재룡전기와 현대일렉트릭에 대해서 나중에 사십오일선 첫 눌림에서 지지 캔들이 나오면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고요. 지난 금요일에 정확히 사십오일선 지지 캔들이 나오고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지받았던 저점을 연결한 단기 추세선이 오늘 고점 저항으로 작용을 한 것이죠. 현대일렉트릭도 이 기준 양봉의 하단이자 사십오일선 부근에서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른 폭염이 다가온다는 소식에 아이스크림 관련주 음식료주가 초강세를 보였습니다. 올해 역대급 무더위가 예상되면서 빙과주가 일제히 급등했는데요. 해태제과식품이 아침 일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해태제과식품이 아홉 시 사십오 분경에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크라운 제과가 열두 시 십 분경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크라운 해태홀딩스도 장 막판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빙그레도 실적 기대감에 이십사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솔브레인 홀딩스가 미국 이차전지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낸다는 소식에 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인디애나주 전해 공장이 완공 단계에 진입했다는 소식입니다. 솔브레인 홀딩스가 오늘 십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솔브레인 홀딩스 월봉을 보면 과거 사상 최고가에서 이월달, 오월달 윗꼬리를 만들었었는데요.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모습입니다. 이 사상 최고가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우상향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덕산 테코피아가 전해액 시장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이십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덕산 테코피아가 최근에 미니 박스권으로 삼 개월 정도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오늘 거래대금 이천억을 터트리면서 이십삼 퍼센트 장대 양봉으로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십일 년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최근에 공방을 펼쳤는데요. 박스를 형성하다가 돌파했기 때문에 의미 있는 사상 최고가 돌파, 박스 돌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전해액 관련주 덕산 테코피아 그리고 솔브레인 홀딩스가 나란히 사상 최고가 신고가를 냈다는 것은 추세적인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덕산 테코피아 수급을 보면 최근에 기관이 조금씩 매수를 했었는데요. 오늘 외국인이 백오십억, 수량으로는 삼십만 주 순매수했습니다. 프로그램으로 장 초반부터 장 끝까지 지속적인 매수세를 보여줬는데요. 내일 이후에도 이 프로그램 순매수가 유입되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장중 단타든 스윙으로든 접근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탈원전 완전 폐기 선언과 함께 추가 원전 건설 계획을 밝히면서 해외 원전 수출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원전 수출 기대감으로 보성 파워텍 등 원전 관련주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내일 영국 원전 기업단 방한이 있는데요. 추격 매수는 조심하되 움직임 나타나는지 확인은 해야 되겠죠. 인텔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유리기판을 채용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유리기판 관련주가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에스케이씨가 계열사 실적 기대감과 반도체 글라스 기판 사업 기대감 등으로 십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케이씨가 지난 사월 고점 부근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최근에 있었는데 오늘 돌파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거래대금이 사천구백억으로 늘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의미 있는 돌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상 매물을 소화하면서 돌파하는 모습인데요. 월봉 차트를 보면 사상 최고가 부근 이십만 원 round figure, 뭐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저 자리를 향해 갈 수 있는 움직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씨가 움직임이 무거운 주식이기 때문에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요. 조정 과정을 거치면서 우상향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바이오다인이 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체외 진단 일 위 기업 로슈와의 독점 판매 계약이 부각되면서 급등을 했는데요. 장 초반에 상한가를 찍긴 했지만 전고점 부근에서 부딪혔는데요. 월봉을 보면 단순 전고점이 아니라 여러 번 부딪힌 월봉 저항, 그리고 바로 사상 최고가 아래에 있는 저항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추격 매수하면 절대 안 되고 이 월봉의 저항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매물 소화하고 돌파하면 신세계가 열릴 수가 있는 건데요. 그 매물 소화 과정 예단하면 안 되고 확인해야 되는 거죠. 나노엔텍이 제대혈을 이식원으로 사용하는 줄기세포 자동 계수기에 대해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획득했다고 밝히면서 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프랑스의 헬스케어 투자 전문 사모펀드 운용사가 코스닥 미용기기 업체 제이시스 메디칼에 대한 공개 매수를 추진한다는 소식에 제이시스 메디칼이 십팔 점 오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프랑스 사모펀드가 제이시스 메디칼을 만 삼천 원에 공개 매수해서 자진 상장 폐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가 파킨슨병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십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가 파킨슨병 치료제 기대감으로 사월 달에 급등을 하고 급등에 대한 조정이 단기 하락 삼 파로 나왔고요. 지금 매물을 소화하면서 다시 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면 다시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하면서 급등이 이어질 수도 있는데요. 이 전고점 사상 최고가 매물 소화 과정 돌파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다날이 글로벌 결제기업 페이팔과 전략적 파트너 계약을 맺고 국내외 결제 사업을 확대해 나간다고 밝히면서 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날의 일봉 차트인데요. 장기 하락 횡보하는 과정에서 바닥권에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바닥 다지는 과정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신재생 에너지와 전기차의 수혜주라고 평가를 받으면서 십사 점 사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최근에 에스오에프씨 관련주로 급등을 한번 했었고요. 전고점 저항에서 부딪히고 조정을 받다가 지난주 이틀 연속 도지, 쌍도지를 형성하고 오늘 다시 급등을 했습니다. 거래대금 사천백억, 괜찮은 거래대금 터졌고요. 전고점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는지, 돌파하면서 새로운 레벨업이 되는지 이번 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에스오에프씨 대장주였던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 이틀 연속 도지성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에스오에프씨 이슈가 다시 불거지면서 매수세 유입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보겠습니다. 오늘 전력설비 테마가 급등을 했는데요. 지난 금요일 보면 제룡전기 사십오 일선에서 도지, 현대일렉트릭 사십오 일선 근처까지 내려왔고 일진전기 사십오 일선 도지, 그리고 엘에스일렉트릭은 저지바 삼십삼 일선 부근 도지, 세명전기는 육십 일선 쌍도지. 한 테마의 다수의 종목이 지지 영역에서 도지 캔들을 만들면서 하락을 멈추고 지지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이럴 때 작은 이슈라도 발생하면 급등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일제히 급등을 했습니다. 바로 어제 아카데미에서 전력설비 관련주 다수가 사십오 일선 저지바 등 지지 영역에서 도지류 지지 캔들을 만들었으니 오늘 매수 기회를 노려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음식료주가 강했는데요. 빠르게 상한가에 들어간 건 해태제과식품인데 이 종목은 최근에 움직임이 별로 없었고 거래대금이 작은 상태에서 날라갔고요. 빙그레가 최근에 움직임이 한번 있었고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급등을 했는데요. 특히 전고점 구만 칠천칠백 원을 분봉상 돌파 지지를 하고 나서 다시 급등하는 모습이 매수할 만한 좋은 자리를 주고 올라갔습니다. 빙그레의 오분봉 매매 내역을 보면요. 일봉상 전고점 구만 칠천칠백 원을 강하게 돌파하고 거기서 지지가 나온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아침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을 했죠. 매물소와 돌파가 확인됐기 때문에 돌파 매수를 하고 분할 청산을 했고요. 다시 지지를 확인하면서 분할 매수를 해서 분할 매도 대응을 했습니다. 하나의 테마가 강하게 움직일 때 그 중에서 일봉상 위가 열려있는 종목으로 분봉 저항을 돌파하는 모습, 또 저항이 지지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단타 매매를 하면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주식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과거의 나 반성합니다. 이차전지가 첫 번째 랠리를 할 무렵 단기간에 운 좋게 두 배 정도의 수익이 났었는데 이건 뜬구름이었습니다. 주식을 잘 모르다 보니 하락장에 올라가겠다는 굳은 믿음만 가지고 사고 팔기를 반복하다 원금을 겨우 살리는 정도였습니다. 그 후 일 년이 지난 시점에 주식을 하려면 제대로 해보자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 어디서 배워야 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찾아보던 중 그동안 봐왔던 핫쌤의 유튜브에서 아카데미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강의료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비쌌고 유튜브에도 많은 내용들이 있어서 유튜브로 더 공부해보자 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배움의 깊이가 없는 상태로 결국 손실은 커져만 갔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 핫쌤의 아카데미를 신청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삼, 사 강을 들으니 점점 나의 매매가 문제가 명확히 보이기 시작하고 머릿속이 정리가 되는 것 같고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카데미에서 배운 대로 실천한다면 나도 언젠가는 잘할 때가 있겠지 하는 기대감이 생깁니다. 오천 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성격이 느긋한 편이에요. 주식 유튜브에 나오는 빠른 매매는 다른 세상 같아요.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회의도 하고 눈치가 보여 호가창을 자주 볼 수 없어요. 아이들 챙기고 집안일 하느라 바쁜 전업주부지만 공부해서 틈틈이 주식으로 재테크 해보고 싶어요. 스윙 트레이딩은 장중에 에이치티에스를 계속 쳐다보지 않고도 며칠 보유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법입니다. 전업 투자자들이 하는 빠른 호흡의 매매가 아니더라도 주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원리를 체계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아카데미에 비하면 유튜브는 맛보기 수준입니다. 기법 위주의 강의만을 듣고 주식 강의에 대한 회의감이 생기셨나요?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오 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전력설비 테마 세명전기, 제룡산업, 한전산업, 엘에스머티리얼즈, 제룡전기 급등했고요. 음식료주, 해태제과식품, 크라운제과, 빙그레, 농심, 롯데웰푸드 상승했습니다. 원전 관련주 보성파워텍, 비에이치아이, 서전기전, 에너토크, 효성중공업 상승했고요. 미용 의료기기 관련주 제이시스 메디칼, 바이오다인, 나노엔텍 급등했습니다. 오늘의 특징주 한전산업, 크라운제과, 크라운해태홀딩스, 재룡산업, 세명전기 등 상한가를 기록했고 빙그레, 덕산테코피아 등 대량거래 장대양봉 형성했습니다. 오늘 신고가 종목으로 크라운제과, 크라운해태홀딩스, 빙그레, 덕산테코피아, 에스케이씨, 농심, 솔브레인홀딩스, 와이씨, 태성. 이번 주 주간 일정으로 오늘이죠. 애플의 월드와이드 개발자 컨퍼런스가 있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투르크 카자흐 우즈벡 삼 국 국빈 방문이 있습니다. 내일은 영국 원정 기업단의 방한이 있고 반도체 유리기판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수요일에 이벤트 정말 중요하죠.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요. 목요일에는 우리나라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금요일에는 그리드위즈 신규 상장이 있고요. 에스피소프트가 마이크로소프트와 코파일럿 공동 세미나 개최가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하여 이천칠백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백억 순매수, 기관이 오천육백팔십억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외국인이 천사백억 순매도, 기관이 구백팔십억 순매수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십 점 칠 원 상승한 천삼백칠십육 원, 일본 니케이 지수가 영 점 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기아가 소폭 상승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리노공업, 에이치피에스피, 클래시스, 실리콘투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현대차, 에스케이씨, 기아, 엘아이지넥스원, 현대일렉트릭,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하이브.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에스케이, 한국가스공사, 오리온, 효성중공업, 씨제이제일제당, 셀트리온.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에코프로 머티, 현대마린솔루션, 셀트리온, 에스케이, 오리온, 씨제이제일제당, 하이브, 대상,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와이씨, 덕산테코피아, 리노공업, 엘에스머티리얼즈, 테크윙, 에이치엘비, 제이엔티씨, 넥슨게임즈, 에스바이오메딕스, 비에이치아이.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제이시스 메디칼, 에코프로비엠, 파마리서치, 실리콘투, 티엔엘, 씨엔씨 인터내셔널, 넥슨게임즈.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원익큐엔씨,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씨엔씨 인터내셔널, 에코프로비엠, 미코, 티엔엘, 솔브레인 홀딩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